날씨가 안 좋으니까 되게 수업도 가기 싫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좀 하고 싶었던 거는 먹을 거에 대한 후기를, 제가 보통 Amazon 프라임 그 회원이 있으니까 Amazon에서 장을 많이 보는데 이번에는 Walmart에서 가끔 싸게 파는 게 있어요. Amazon이랑 비슷할 때도 있는데 파스타 면이나 파스타 소스 같은 경우는 Amazon보다는 Walmart가 훨씬 싸요. 그래서 시리얼을 이 근처에 마트에서 샀는데 진짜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 진짜 아무 맛도 안 나. 아무 맛도 안 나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새로운 시리얼을 샀습니다. 네, 저의 보물 창고를 공개합니다. 이게 여기서 좀 유명한 건가 봐요. 이거는 이렇게 꿀이라고 써 있잖아요. 그래서 꿀이라고 써 있어서 맛있어요. 콘프로스트도 팔긴 하는데 여기 사람들이 많이 먹는 시리얼 같아요. 그리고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게 바로 이겁니다. 딱 봐도 맛이 없게 생기긴 했는데 워낙 저렴하게 팔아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이 노란색이어서 저는 당연히 꿀이 발라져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진짜 맛이 없습니다. 물론 이런 담백한 맛을 좋아하는 분들은 추천을 드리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달달한 취향이어서 이 두 개를 섞어 먹고 있어요. 이게 용량이 워낙 많아가지고 이거 한 2,000원 정도밖에 안 돼요. 이게 인기가 없나 봐요. 그에 비해서 요거는 용량이 딱 봐도 작지만 가격이 좀 나갑니다. Walmart에서 살 수 있는 이 스파게티. 이게 면이 4개에 하나가 들어있어가지고 엄청 엄청 커요. 대용량이에요. 제가 봤을 때 한 한 달 동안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의 스트레스를 풀어주는데 일조하는 요 마라 소스도 한번 사봤고요. 제일 좋아하는 코코아입니다. 대용량 이것도. 이것도 다 Walmart에서 산 거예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런 겨울철에 딱입니다. 여기 딱히 차 종류가 없어서 이런 거 놓고 살이 안 찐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그리고 달달함을 책임져주는 요 시에라 미스트. 얘는 타이다보다 전 모델인데 약간 스프라이트를 카피한 느낌이에요. 근데 가격은 저렴하고 맛도 그냥 설탕물의 탄산 맛이라서 그냥 괜찮아요. 저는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거 네스카페 갈아진 건데요. 원두. 여기 커피 메이커가 아무래도 110볼트짜리여가지고 안 샀어요, 제가. 있는 분들은 그냥 여기 내려서 먹는 거 되게 많이 팔거든요. 캡슐 커피 같은 거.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게 없어서 요거랑 핫초코랑 같이 타 먹으려고 좀 대용량으로 샀어요. 이것도 Walmart에서 2개에 1,000원 가격에 팔았던 것 같아요. Amazon보다는 좀 저렴했어요. 저의 달달함을 채워주는 요 박스. 이게 각각 5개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아호이가 엄청 단 초코칩이고요. 오레오랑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땅콩 버터 맛이고 리츠는 그냥 그래요. 근데 달달하게 20개 각각 5개씩 들어있어서 요새 잘 먹고 있습니다. 또 당을 채워주는 마지막 바로 요 트롤리인데요. 저는 이게 없으면 못 살아요. 저는 과제할 때 이 젤리를 안 먹고 이 당을 안 채우면은 과제를 못해요. 그래서 이런 걸 꼭 하나씩 입에 달고 삽니다. 그래서 새콤달콤도 들고 왔었는데 원래 저의 계획은 룸메한테 나눠주고 처음 보는 사람에게 이렇게 하나씩 어색함을 풀기 위해서 주려고 가져왔는데 결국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파스타 소스는 그냥 프레고 거 샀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한국에서 프레고 별로 좋은 기억은 없었던 것 같긴 한데 여기 거는 Walmart에서 대용량으로 파는 게 맛이 꽤 진해서 간간히 잘 먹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이것만 봐도 아실 것 같은데 짜잔. 네, 이게 바로 저의 스트레스를 아주 확 날려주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근데 한국이랑 맛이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좀 후추 맛이 강하다고 해야 되나? 제가 물을 많이 안 넣어서 그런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약간 달라요. 이 설명할 수 없는 미묘한 맛입니다. 막 얼큰하다기보다는 얼큰하긴 한데 이 마라 소스를 넣어야 더 그 얼큰함이 살아요. 그래서 뭔가 비 오는 날 저녁이나 아니면 과제하다가 너무 스트레스가 안 풀리는 날이거나 아니면 정말 먹을 게 없을 때 3분 요리가 필요하다 하는 날에는 항상 이걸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챙겨 먹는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게 여기는 요런 거 있잖아요. 이런 당류를 사면은 이거에 한해서는 세금이 붙어요. 다른 음식들은 세금이 안 붙는데 이런 거나 아니면 과자류 이런 건 다 세금이 붙으니까 그 코코아는 왜 안 붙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세금 갑자기 붙는다고 너무 놀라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마다 달라서 다른 주는 안 붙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붙어요. 네, 너무 많이 보여주면 안 되니까 일단 이 정도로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또 새로운 거에 도전을 해볼게요.